자, 오늘 특별히 이 시간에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계신 분들, 또 경제적인 어려움과 인생에 해결되지 않은 그 문제들로 인해서 고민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이쿠, 나 저 할렐루야 소리 싫어. 그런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저 뒤에 계신 분들이 표정이 좀, <laughs> 뒤에 앉아 계신 분이 표정이 좀 찌그러지는 것 같은데, 할렐루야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저 신도의 마음이, 성도의 마음이, 크리스찬의 마음이 진짜냐 가짜냐, 진짜 믿음이 있느냐 가짜 믿음이냐, 예수를 아느냐, 그 금방 알아요. 성, 할렐루야 해보면 금방 알아요. <laughs> 할렐루야 해보면은 얼굴이 밝으면서 아멘 할렐루야 이러는 건지, 얼굴이 찡그러지면서 왠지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 그 사람의 마음에 질병이 있는 거예요. 마음의 질병이. 저도 예전에 어렸을 때는 그 소리가 이렇게 싫더라고요. 할렐루야 하면서. 옛날에 그저 명동에 가면, 지금도 있는데 명동에 가면 여러분 아마 보신 분 계실 거예요. 서울 명동에 가면은 그 번화가 중심가에 그 예전에 거기가 극장이었죠. 그 꼭 거기서 하던데, 이렇게 마이크 들고서 이렇게 딱 그 저기 예수 천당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달고서 할렐루야 하면서 뭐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러면서 막 <laughs> 얘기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옛날에 어렸을 때는 참 거기 지나가면서 그게 창피하더라고. 아유, 저기서 왜 저렇게 계속 그 마이크 들고 저러나. 지하철 같은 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예전에 보면 그런 거 많았어요. 예수 천당 뭐 이러면서 주 예수를 믿으라 뭐 이러면서 <laughs> 어? 그랬던 사람들 생각이 나는데, 그 어렸을 때는, 신앙이 어렸을 때는 그런 걸 보면 이렇게 창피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에, 나이가 들고 이렇게 신앙의 그 연조가 생기니까, 야, 저, 저런 사람들 참 대단한 사람들이로구나. 자기가 하던 일 멈추고 나와서 그렇게 타라, 사람들로부터 시선을 받고, 어, 그렇게 욕을 먹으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물론 그 방법적인 거, method, 방법적인 것은 좀 지혜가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현대적인 감각이라든가 이런 젊은 사람을 향한 그런 방법적인 것은 조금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들의 그 순수성과 열정, 그리고 이제 복음을 전한다는 것, 복음을 전한다는 그 마음 자체는 참 이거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 야, 유치하다, 예? 정말 창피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도, 어, 어린아이 수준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할렐루야 해도 <laughs> 예? 목사님이 메시지를 전하는데 할렐루야 그랬는데 아무런 응답도 없다. 물론 이제 앞자리에 앉아있는 장로님들은 이제 할렐루야 막 아멘 막 이러는데, 어, 중간이나 뒷자리에 앉아있는 이제 서리 집사나 뭐 이런 성, 일반 성도들은 하기도 쉽지 않겠죠. 이 한국에 또 문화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 참 이 믿음의 공동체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장로님이 맨 앞에 앉아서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은혜가 되는 것 같고, 중간이나 뒷자리에서 처음 온 사람이나 어, 저거 누구야 할 정도 할 사람이 할렐루야 그러면 저거 왜 저러나, 어? 저거 이단 아닌가, 뭐, 뭐, 뭘 어디서 잘못 듣고 왔나 이렇게 보는 게 사실 또 한국 교회의 실정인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의 세계에서는 그 교회에서의 그 직분이나 타이틀 이거 다 소용없는 거예요. 난 무슨 뭐 안수 집사다, 난 무슨 권사다, 뭐 장로다, <laughs> 에? 교회 목사다, 내가 무슨 총회장이다. 이건 다 믿음 안에서 보면은 이게 다 헛거란 말이에요. 헛거. 이 외식하는 자들이여 회개하라. 신약 성경에 보세요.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그랬는지. 자, 여러분들 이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정신을 차리셔야 돼요. 정신을 차리시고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성령 충만. 할렐루야. <laughs> 오직 주님의 말씀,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이게 말씀이. 목사가 아무리 화려한 말을 해도 이거 다 소용없는 겁니다. 그게. 어, 그 목사, 목사의 그 마음속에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듣는 사람이 성령으로 감동이 돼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이거 뭐 대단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 무슨 뭐 협회 총회장인데 뭐 와서 뭘 한다, 다 이게 헛거란 말이야. 오늘 이 주님의 말씀 속에서 믿음 안에서 이 결단, 결단과 성숙을 다짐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오늘 이 귀한 메시지들, 제가 전하는 귀한 메시지들은 이제 신학 공부를 많이 했거나 교회에서 이제 높은 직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듣지 마세요. 아직 이 신앙을 잘 모르고 또 복음에 대한 그런 열정이 가득한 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들으셔야 돼. 그걸 이제 구도자의 정신이라고 그러는데, 구도자의 정신, 구도자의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시는 분들 참 수고가 많으십니다. 수고가 많으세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너무 수고가 많으셔서. 시골에 이제 작은 은행에서 일어났던 그런 실화인데, 할머니가 한 분이 이제 은행에 와가지고 은행 여직원하고 이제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어요. 은행 여직원이 물어보는 거야. 할머니, 그 비밀번호가 어떻게 돼요? 비밀번호. 은행에 가면 이제 비밀번호가 있어야 모든 걸 할 수 있으니까 할머니가 어, 작은 목소리로 비둘기, 비둘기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그 말을 들은 은행 여직원이, 할머니 비밀번호를 말씀 안 하시면 예금한 돈을 못 찾아요. 할머니들이 그런 걸 잘 못하니까. 할머니들이 이제 그 에이티엠에다 뭐 집어넣고 뭐 이런 거 잘 못하니까 시골에 가면 그런 게 많다 그래요. 할머니 저 비밀번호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살짝 입을 가리신 할머니가 비둘기, 비둘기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화가 나가지고 여직원이, 할머니 지금 영업시간 때문에 이게 바쁜데 장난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비밀번호 좀 대시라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할머니가 아, 비밀번호를 말하는데 이 온 은행이 웃음바다로 뒤집어졌다고 그래요. 할머니 비밀번호가 뭐냐면은 구구구구예요. 구구구구. <laughs> 비밀번호, 저기 비둘기가 구구구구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구구구구 그러지 않고 비둘기라고 얘기를 했던 건데 할머니가 센스가 높으시네. 자, 우리 할머니의 지혜 있는 유머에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대단하신 할머니시네. 엄지척. 우리가 이제 요즘 살다 보면 로그인이라는 게 많아요. 로그인. 뭐든지 다 로그인을 하는데 로그인 할 때 보면 이제 비밀번호가 필요하죠. 비밀번호. 하나님께서도 이 영적인 로그인을 하실 때마다 이 특별한 시크릿 넘버를 사용하셨다. 특별한 비밀번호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변화와 성숙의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로그인을 하려면은 하나님의 비밀번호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 이게 무슨 말인가 좀 기대감이 드네요. <laughs> 모든 그 대화나 말에는 이 동기부여가 필요해요. 동기부여가. 오늘 이 본문 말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사용하신 그 유명한 유명한 비밀번호가 등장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어이쿠, 빨리 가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한번 읽어봐야 되겠네. 믿음이라는 게 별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란 말이에요. 들음에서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읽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고 그 말씀을 실천하고, 실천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란 말이에요. 그걸 하게 되면은 천국 비밀을 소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 뭐 타이틀이 높고 뭐 뭘 하고 뭐 에? 기도 잘하고 뭐 기도만 시키면 막 줄줄줄 막 할렐루야 뭐 별의별 얘기를 다 하는데 턱 보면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바로 알게 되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백오십삼이라는 숫자가 등장해요. 바로 제가 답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 백오십삼이라는 숫자가 영적인 성숙의 문을, 성숙의 문을 여는 하나님의 시크릿 넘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백오십삼. 아직까지도 무슨 얘기하는가, 무슨 얘기 하-, 하시는지 절, 전혀 감이 되질, 감이 오질 않습니다. 백오십삼이라는 건 뭔가요? 그러고서 사오정 같은 질문을 하고 계신 분들 혹시 있을지 몰라서. 아니, 교회 다니신 지 얼마 안 되고 성경을 잘 모르시는 분은 오히려 이해하는 게 좀 이상한 거고 모르는 게 당연해. 이게 백오십삼이라는 게 이제 요한복음에 보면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이제 베드로가, 베드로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서 고기를 잡았는데 그 숫자를 세어보니까 백오십삼 마리라는 거예요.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고 팔로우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모나비 볼펜이라는 거 갖고 계시죠? 요즘은 이제 모나비 볼펜을 잘 사용 안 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일제 볼펜도 쓰고 뭐 볼펜들 종류가 많은데 옛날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거 볼펜 하면 모나미야, 모나미. <laughs> 모나미 볼펜. 그래가지고 이제 모나미 볼펜 좀 처음에 이제 까만색으로 나오다가 이제 파란색도 나오고 뭐 빨간색도 나오고 그래서 어, 누구나 하나씩은 다 하나 이상씩, 어, 그거 안 가지고 있으면 간첩이야. <laughs> 모나미 볼펜에 보면 이렇게 백오십삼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그 여러분 옛날에 쓸 때 그 좀 이게 왜 백오십삼일까 그 그런 그 궁금증이 없었어요? 그냥 백오십삼인가 보다 이렇게 쓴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이 백오십삼이라는 숫자를 보면 이 모나미 볼펜이 생각난단 말이에요. 꼭 모나미 볼펜. 그러니까 송삼석 회장이 있습니다. 송삼석 회장이라는 분이, 어, 왕자표 크리, 크레파스를 만들고 나서 이 모나미 회사를 만들었는데, 왕자표 크레파스도 유명하죠? 그게 뭐예요? 그런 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저쪽에 손 들고 질문하시는 분 계시네. 사오정 같은 질문을 하시는데 <laughs> 왕자표 크레파스를 모르실 정도면 나이가 아주 어리거나, 어, 어디 해외에서 살다가 들어오신 분 아니면 이거 모르시면 간첩이에요. <laughs> 옛날에 이제 초등학교 때 학교 다니면 애들이 이제 크레용이라고 그래서 크레용, 크레파스를 이제 갖고 다니는데, 요렇게 한 줄로 된 거, 뭐 열두 개나 뭐 스무 개 이런 게 아니라 큰 거 있죠? 사각형으로 된 거, 뭐 굉장히 많은 거. 응? 그게 왕자표 아니에요? 왕자표 크레파스. 그러니까 이 왕자표 크레파스 하면 아주 대단한 거였는데, 아이들의 그 선호의 대상이었는데, 이 송삼석 회장이 왕자표 크레파스를 만들고 나서 이제 모나미 회사를 만들었는데, 이제 일본에 가보니까 일본에서 볼펜을 만든 걸 보고 일본 사람들이 이 아직 볼펜 기술이 완성되지 않았을 때 아이디어를 얻어서 만든 게 바로 이 모나미 볼펜이라는 거예요. 그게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일일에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삼 년 오월 일일 이후에 태어난 사람은 정말 대단한 건데, 이 모나미 볼펜에 보면은 모나미라는 글자가 써져 있어요. 모나미, M O N A M I. 이게 사실은 불어야, 불어. 모나미라는 게. 그리고 그 옆에 일오삼, 백오십삼이라는 숫자가 써져 있단 말이야. 모나미, M O N 띄고 A M I. 이게 이제 불어인데 나의 친구란 뜻이에요. 모나미라는 게 나의 친구야. 그러니까 영적으로 해석하면은 나의 영원한 친구 예수님이야, 이게 모나미라는 게. <laughs> 백오십, 백오십삼이라는 것은 나의 영원한 친구 예수님이 예, 기적을 행한 그, 그 증거란 말이에요. 증거. 베드로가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어, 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았는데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아, 여기서 성경을 읽다 힌트를 얻어가지고 모나미 백오십삼이 탄생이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생활한 사람은 이 모나미 볼펜 백오십삼만 봐도 할렐루야가 되는 거예요. <laughs> 모나미 백오십삼 볼펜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만든 볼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당시에는 이 볼펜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나 기술이 없던 상태에서 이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도산 위기에 몰렸던 이 송삼석 회장이 회사, 회사가 가장 어려웠을 때 기도원에 가서, 에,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원 올라갔던 생각나죠? 뭐 저 소나무 뿌리 하나 뽑는다고 막 나무 잡고서 그냥 할렐루야 막 이러면서 <laughs> 뭐 바위를 막 치기도 하고. 그 이분이 이 송삼석 회장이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그동안에 이 비즈니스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게 막 생각나는 거예요. 그 자기가 이제 일하면서 바빠가지고 일하느라고 바빠서 주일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한 게 생각났습니다. 그러니까 사업하고 비즈니스 하면은 이게 주일 성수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아유 이제부터는 제가 꼭 주일 성수를 하겠습니다. 이런 회개 기도를 했고, 또 돈은 많이 벌었는데 헌금 생활을 안 한 거야. 그러니까 백만 원 벌었을 때 십일조는 십만 원인데 천만 원 벌 때 십일조는 백만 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억을 벌면 얼마야? 일억을 벌면 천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큰 돈 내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이분이 아이고 그게 회, 생각이 나고 회개를 하면서 이제부터는 꼭 십일조를 하겠습니다. 저를 어, 살려주십시오. 기도해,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또 세 번째는 바쁜 기도 생활로 인해서 기도하지 않은 것을 회개했습니다. 주여, 제가 주님 앞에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결단을 하고서 성경을 쫙 펴가지고 읽어보, 읽고 있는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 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을 때 아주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은혜를 받으려면 성경을 읽어야 돼. 뭐 다른 게 없어요. 사람의 말을 듣거나 또 저기, 어, 드라마 같은 걸 보거나 노래를 음악을 들으면서 은혜를 받는다. 아이고 이거는 큰일 날 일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은혜를 받는다. 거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베드로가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졌더니 백오십삼 마리의 고기를 잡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이거 읽을, 읽을 때 갑자기 감동이 오는 거예요. 짠 하고 감동이 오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시여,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제가 모나미 백오십삼이라는 볼펜을 만들겠습니다. 이 볼펜이 모든 사람의 손, 아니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의 손에서, 손에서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원합니다. 아, 이렇게 기도를 하고 나서 조금 사람이 무슨 얘기하다 보면 과장을 하게 되잖아요. 세상 말로 이제 뻥을 치게 되는데 <laughs> 기도하다가 이분이 이제 뻥을 치게 돼. 목표를 설정하고 주여 오십억 자루가 팔리게 해주소서. 오십, 오십 자루가 아니라 오백 자루가 아니라 오천 자루가 아니라 오십억 자루가 팔리게 해주소서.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제 상황이 마-, 회사가 망해갈 때인데, 망해가니까 이제 마지막 호소로 이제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면서 그냥 간절히 간절히 기도할 때인데, 자, 망해가는 회사가 볼펜 오십억 자루를 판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통계를 내보니까 이 송삼석 회장이 모나미 백오십삼 볼펜을 만들어가지고 오십억 자루를 팔았다고 그래요. 할렐루야! 나는 이 얘기만 들어도 감동이 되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면서 여러 가지 그런 뭐 말도 못할 그런 일들을 다 겪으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간증으로 또 이야기로 모든 것을 하나씩 알려드릴 텐데, 야, 정말 믿음으로 살면 모든 것이 가능하구나. 어? 그걸 제, 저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송삼석 회장이 오십억 자루가 팔리게 해주소서 그랬는데, 어, 모나미 볼펜을 통해서 오십억 자루를 모두 팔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아, 이 얘기를 들으니까 에, 감동이 되면서 정말 할렐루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의 비밀번호가 송삼석 회장의 비즈니스에 함께 하셔서 이 믿음의 결단과 변화를 통해서 성숙을 이루어서 마침내 망해가던 회사가 아, 미라클을 맛보고 기적적으로 성공했다. 자, 여러분들 이야기 들으시니까 어떤 감동이 옵니까?